미국에서는 유권자 가정 중 오십이 퍼센트가 총기를 소유하고 있다고 하죠. 통계를 보면 미국인 백 명당 백이십여 개의 총기를 소유한다라는 걸 보면 이미 미국의 인구수만큼의 총기가 다 풀려있는 상황이에요. 이걸 어떻게 다 금지를 할 거예요? 총기 소지 금지 자체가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미국에서는 총기 사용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아주 강력하게 규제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규제도 어려워요. 우리가 생각하기엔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총기 규제에 아주 강력하게 찬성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절반 정도의 국민들은 규제를 지지하고요. 절반 정도는 규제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어요. 정치 성향으로 보면은 보수 성향의 사람들이 총기 찬성 쪽에, 진보 쪽의 사람들이 총기 규제 쪽에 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의 보수당인 이 공화당의 강력한 지지 기반이 또 전미 총기협회 엔알에이예요. 사실상 이 전미 총기협회에서 미국의 정치인들에게 엄청난 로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하원에서 총기 규제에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어도 상원에서 통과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